자, 안녕하세요. 김주상입니다. 자, 오늘은 어, 레슨 영상이 아니라 오늘은 이제 그 라케트하고 러버에 대해서 어, 리뷰를 하나 좀 남기려고 어, 오늘 그 윤스핑퐁의 조인덕 관장님하고 같이.
네, 안녕하세요. 윤스핑퐁의 조인덕 관장입니다. 예, 지금 오른손 세이크핸드고요. 라켓 리뷰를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라켓을 한번 보고 제가 아는 한, 음, 아는 한도에서 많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네. 자, 트레이버 Z라는 라케트예요. 요 라판은 히노키 나무로 지금 돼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안에 이제 카본 같은 경우는 텍살리움이라는 소재의 그 카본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혹시 텍살리움이라는 카본을 좀 들어보셨나요?
음, 예. 들어는 봤는데 텍살리움 카본을 실제 사용은 아직까지는 해보진 않았고요.
네. 어,
그리고 딱 외관상 보니까 음, 일단 이 히노키는 penholder 라켓에 좀 많이 사용되는 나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기존의 일반 세이크핸드 라켓에 비해서는 조금 두꺼운 느낌도 좀 있네요.
네.
제가 보니까.
아, 조금 두껍나요?
예.
그 요게 지금 정보가 어, 보시면 두께가 육 점 육 밀리미터.
음,
예, 두, 두께가 지금 육 점 육 밀리미터고,
굉장히 공이 잘 나가겠네요.
아, 공 잘 나올 것 같아요.
라켓은. 예.
그래서 오늘 이거를 저희가 라바를 한번 붙여보고, 어, 기본적으로 이 라케트에 대한 성능이라든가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고, 라케트를 라바에다가, 저희 라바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케이 나인, 제가 예전에 썼던 케이 나인 라바를 여기다 붙여가지고, 어, 저희가 테스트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이크핸드 이 에프엘 그립에 어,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에프엘 그립은 또 너무 얇거나 아니면은 너무 이렇게 치마 모양으로 많이 뒤에가 퍼지면 그립 잡는데 불편할 수 있는데, 약간 두툼한 면도 있으면서 에프엘이니까 그립 잡기가 어, 제 손에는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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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듣기로는 이 라케트가 우리 이제 한국 선수들한테는 아직 그 많이 알려지진 않은 라케트인 것 같고, 그 유럽 쪽에서는 지금 현재 국가대표 선수들도 이 라케트를 지금 사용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어, 괜찮은 라케트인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리뷰를 하려고 오늘 이제 조인덕 관장님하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일단 이 라케트를 한번 붙여서, 라바를 붙여서 테스트를 한번 하는, 음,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라켓 풀칠을 해서 어, 트라이, 트레이버Z, 네, 트레이버 Z에 케이 나인을 붙여서 한번 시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방금 케이 나인 러버를 붙인 이 라켓을 제가 지금부터 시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laughs> 저도 제가 힘이, 저 같은 경우는 좀 임팩트나 힘이 많이 좀 부족한 편인데 반발력이 많이 받쳐주다 보니까 제가 쓰기는 너무 좋네요.
음,
저는 이 라켓을 바꾸고 싶은데요. <laughs> 일단은 이 라켓과 이 러버는 제가 처음 써봤는데 너무 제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 음, 아, 그래.
네, 울림인, 울림은 비교적 적은데 반발력과 회전은 음, 충분히 많이 살려주는 것 같아요.
이게
일단 울림이 적어서 그런지 이런 미세한 짧은 공에 대해서는 컨트롤하기가 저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반발력이 큰 기술에 있어서는 좋고 또 회전도 굉장히 잘 묻히는 반면에 이런 작은 짧은 리시브들을 할 때, 스톱 리시브를 할 때 제가 이 짧게 놨을 때 잘 들어갔을 때나 아니면은 바운드가 약간 떴을 때 이게 어떤 느낌에서 잘 들어간지는 사실 잘 전달받지 못했어요. 울림 전 공이 무겁게 직관적으로 잘 뻗어나가요.
음.
그리고 그러면은 어, 회전이 솔직히 덜 먹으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공이 잘 묻히면서 잘 뻗어나갑니다. 그 반면에 라켓에 이제 타구 됐을 때 손에 전달되는 그 울림은 다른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라켓에 비해서는 울림이 좀 적은 편이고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여자분들이 선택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라켓이고, 그리고 저는 지금 시타를 해보고 어, 이 라켓으로 써볼까 하는 생각도 들 정도로 남자분들, 남자분들도 저처럼 임팩트가 조금 약하신 분들이라거나 회전력이 조금 이제 적으신 분들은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라켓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현재 테크에너지 코치 선생님을 한번 모시고 시타를 한번 해보고 해보겠습니다. 여자 선수들은 어, 어떤 어, 느낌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어, 야, 야, 이거 그, 그, 그 라켓 좀 써야 아깝다, 씨. 임팩트를 가했을 때 직관적으로 공이 잘 뻗어나가고 회전을 내가 힘을 많이 줬을 때는 그만큼 준 만큼 회전을 먹어주는 것 같고, 근데 단, 단지 이제 짧은 이 스톱 리시브라던가 이런 작은 기술들을 할 때는 손에 울림이 적다 보니까 잘 느끼지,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런 게 제가 느낀 점이고, 또 하나는 저처럼 약간 임팩트나 힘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또는 여자분들이 쓰시기에는 아주 적합한 라켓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어, 반발력이 이게 좋아서 나가는 건 정말 경쾌하게 잘 나가요. 근데 중진에 떨어졌을 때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 내 손에 이게 묻혀지는 느낌, 회전이 많이 걸리는 느낌이 좀 덜해서 그게 조금 아쉽고요. 그다음에 제가 지금 스매싱이나 이제 푸시 같은 걸로 좀 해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요즘 탁구가 이제 떨어지는 것보다는 이제 전진성으로 이제 붙어서 이제 빠르게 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딱 맞는 여자들이 치기에도 푸시나 이제 스매싱 치고 하기에도 좀 괜찮은 라켓 같아요. 네, 제가 이제 실업에만 있고 그래가지고 라켓을 정말 좋은 거는 버터플라이 뭐 이런 뭐 뉴타쿠나 이런 것만 좋은 줄만 알았지, 솔직히 이제 뭐 안드로나 다른 또 타 제품들을 써보진, 써본 기억이 없어서. 근데 지금 써보니까 맞는 이게 이런 제품들도 좋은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이중 그 제가 처음에 이거 한번 써봤을 때 처음에는 어 되게 잘 나가고 좋다라고 느낌은 있었거든요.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약간 중간에 떨어져서 드라이브 걸었을 때 좀 묻히는 느낌만 조금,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스핑퐁의 조인덕 관장.
윤서원 관장입니다.
자,
아, 네. 사실 저희도 처음에 어, 송도에 탁구장을 차리려고 할 때 좀 많은 걱정이 있었어요. 우선 제일 첫 번째로는 다 알다시피 임대적, 임대료 문제로 좀 많이 좀 걱정이 됐었는데, 어, 저희가 부부가 이제 탁구 선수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 이 송도에 탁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데, 음, 탁구장이 하나도 없어서 저희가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보자 하고 의기투합해서 <laughs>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
정확히 백 명은 아직 안 됐고요. 어, 어제까지 구십구 명이 됐습니다.
아, 이제 백 명이네요.
<laughs> 네, 우선 한국마사회의 주세혁 선수를 지금 섭외 요청을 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삼성생명의, 어, 요즘 라이징 스타죠. 안재현 선수나 이상수 선수나 저희가 지금 섭외 요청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답변이 오면은 저희가 또 한번 공지를 할 건데요. 네, 멋진 경기가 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네, 저희 오픈식 때.
오픈식은 오월 십팔일 오후 세 시에 오픈식을 진행하려고 하고요. 토요일입니다.
구독, 좋아요, 팍팍!